안녕하세요. 십일월 이십오일 수요일, 어제부터 지금 이 시각까지 여러분이 지현이에게 부탁한 검색어 브리핑 시작합니다. 너무나 귀에 익은 달달한 보이스의 이 노래 기억하시나요? 네, 한때 많은 사랑을 받았던 제이씨의 어제처럼입니다. 최고의 인기를 누리다가 어느샌가 방송에서 좀처럼 볼 수 없었던 제이씨가 어제 오랜만에 방송에 출연해 검색어에 올랐습니다. 여전한 노래 솜씨로 감동을 주었는데요. 제이씨는 결혼 후 미국에서 쭉 생활하다가, 어, 촬영을 위해 귀국했다며 근황을 전했습니다. 과거 인기가 어느 정도였냐는 엠씨의 질문에 제이씨는 하루에 행사를 여덟 개씩 뛸 만큼 많은 사랑을 받았지만 하고 싶은 음악만 하며 살기 위해서 연예계를 떠났다고 말했네요. 반가웠어요, 제이씨. 한때 대륙의 실수라 불렸던 샤오미가 새로운 스마트폰 홍미노트 쓰리를 내놓았네요. 홍미노트 쓰리는 메탈 소재로 된 디자인과 함께 지문인식 센서를 도입했는데요. 특히 후면에 탑재된 센서는 영 점 삼 초 만에 지문을 인식한다고 해요. 샤오미는 보조 배터리계의 부동의 일 위라는 명성에 걸맞게 홍미노트 쓰리에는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했고요. 지피에스 이용 열네 시간, 음성 재생은 육십 시간, 포지 대기 시간만 이백육십여 시간이 가능할 정도의 엄청난 용량의 짐승 배터리가 탑재된 건데요. 아이폰 식스에스 배터리 용량의 두 배를 웃도는 크기죠. 그 외에도 오 점 오 인치 풀에이치디 디스플레이, 천삼백만 화소 후면 카메라 등의 대단한 스펙을 가졌지만 저렴한 가격으로 소비자들을 유혹하고 있네요. 십육만 원에서 이십만 원 선이라니 진짜 한번 써보고 싶은데요. 한 달에 한 번 있는 그날, 문화가 있는 수요일입니다. 문화가 있는 날은 문화융성위원회와 문화체육관광부가 매월 마지막 수요일에 일반인들이 보다 쉽게 문화를 접할 수 있도록 지정한 날인데요. 이날은 공연장, 미술관, 박물관, 그리고 전국의 문화시설을 무료 또는 할인된 가격으로 입장할 수 있대요. 사 대 궁, 그리고 릉은 무료로 개방되고요. 특히 씨지브이, 롯데시네마, 메가박스 등의 영화관에서는 저녁 여섯 시부터 여덟 시 사이에 영화관을 방문하는 모든 고객들이 오천 원의 영화를 관람할 수 있대요. 오늘 개봉한 열정 같은 소리하고 있네, 도리화가 같은 영화들 기다리고 계셨던 분들, 그리고 오래전에 개봉했지만 아직 못 본 영화들, 어, 보시기에 정말 좋은 기회인데요. 아직 늦지 않았어요. 서두르세요.
바로 오늘 서울에서 첫눈이 관측됐습니다. 서울뿐만 아니라 강화, 파주, 동두천 등 전국 각지에 첫눈이 내렸다고 해요. 전 아직 못 봤는데 여러분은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수십 번, 수백 번은 마주하는 눈인데 왜 매년 첫눈이 온다고 하면 설레는 걸까요? 여러분도 그러세요? 유익한 정보가 되셨나요? 내일도 저는 여러분이 알고 싶고 알아두면 좋을 검색어들을 모아 모아서 전해드릴게요. 지금까지 정지현이었습니다.